안성맞춤 도시 안성에서 하나 되는 도민체전. 이천십오 년 사월 삼십일 안성종합운동장에서 제육십일 회 경기도 체육대회 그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. 시민이 행복한 맞춤도시 안성, 세계문화유산 남사당의 고장, 경기도민의 우정과 화합의 장이 될 경기도민의 대축제. 이십사 개 종목 만 이천여 명의 선수들이 펼치는 열띤 승부의 현장, 제육십일 회 경기도 체육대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삼 일 오후 평택시의회에서는 제이 차 주한미군 평택이전 특별위원회가 열렸습니다. 주한미군 평택이전 특위는 미군기지 이전과 그 후에 생기게 될 여러 문제점을 진단하고 평택지원특별법에 근거한 지역개발 계획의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시의회 차원에서 효율적인 대책을 제시하고자 구성되었습니다. 한미협력사업단은 미군기지 전담팀을 구성해 살거리, 즐길거리, 볼거리 등 여섯 개 대책 분야에서 열여덟 가지 단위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한국 소리터 운영, 안전쇼핑몰 예술인 광장 조성을 통해 문화적 소통과 우호를 증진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주한미군과 함께하는 여러 지역 축제도 추진될 예정입니다. 평택호 관광단지, 안정리 로데오 거리 등에서 한국민속예술축제 등 십여 개의 축제가 개최될 예정입니다. 한편 이천십팔 년까지 주한미군 및 근로자 약 사, 오만 명의 인구 유입이 예상되지만 현재 이 일대 개발 사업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민간 사업자가 없어 무분별한 원룸촌이 형성되는 문제가 제기됐습니다.
지산동, 좌동 같은 데가 한번 가보시면요. 저는 이게 지산동이었었나가 완전히 그냥 다 원룸촌이에요, 원룸촌.
도시주택국 관련 이전 특위에서는 안정리 예술인 광장 조성 사업에 대한 업무보고 및 질의답변이 있었습니다. 안정리 예술인 광장은 총 사업비 백이십구억 육천만 원이 전액 국비로 투입되고 완공 예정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경이라고 조엄장 도시주택국장은 말했습니다. 예술인 광장이 조성되면 야외 무대 창작 공간 등이 건립될 예정입니다. 이날 양경석 의원은 세부적인 공원 조성 사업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실질적으로 마찰이 빚어질 수 있는 치안과 외교 대책에 대해 더 고민해봐야 할 사항이라고 지적했습니다.
재원이 확보가 안
그러니까 재원이 확보가 안 됐는데 그럼 그 사업의 우선순위 어떤 게 중요하다고 보십니까?
YBC 뉴스 강민전입니다.
안성맞춤 도시 안성에서 하나 되는 도민체전. 이천십오 년 사월 삼십일 안성종합운동장에서 제육십일 회 경기도 체육대회 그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. 시민이 행복한 맞춤도시 안성, 세계문화유산 남사당의 고장, 경기도민의 우정과 화합의 장이 될 경기도민의 대축제. 이십사 개 종목 만 이천여 명의 선수들이 펼치는 열띤 승부의 현장, 제육십일 회 경기도 체육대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